발목 염좌 10명 중 3명은 만성화되며 그 중에 1명은 퇴행성 관절염이 됩니다. 발목 불안정성 원인 중 가장 많은 외상 인대손상, 전거 비골 인대 손상, 두 번째는 근신경 조절 저하, 세 번째는 근력 약화 비골근에, 네 번째는 관절 구조의 문제, 전방 충돌이나 연골 손상, 그리고 재활 부족입니다. 고유수용 감각 회복을 위해서 양발로 서있기, 한 발로 서있기, 쿠션 위에 한 발 서있기 방법, 그리고 근력 강화, 비골근 강화, 그 다음에 동적 안정화 운동으로서 비골근 강화, 점프 착지, 런지, 변형된 스쿼트 등이 있습니다. 상기 우리 비디오는 그 점프에 대해서, 아니 스쿼트에 대해서 스쿼트의 5가지 내지 6가지의 운동 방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Heel rising, single leg, balance board squat, 점프 스쿼트, 사이드 스쿼트, dorsiflexion squat로 발목을 강화시키는 점프 스쿼트의 방법입니다.